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실을 직시하는 방송 삼수로그입니다. 오늘의 핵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쿠팡에서 한국인의 개인정보 삼천삼백칠십만 건이 중국 타오바오에서 오천 원에 팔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이 정보를 털어간 쿠팡 전 직원이 이미 중국으로 도주해 있죠. 자, 여기서 묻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중국 정부의 체포 송환 요구를 단 한 번이라도 공식적으로 했습니까? 중국은 수사력, 통제력 세계 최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의지만 있으면 하루면 잡습니다. 그리고 쿠팡은 어떻습니까? 삼천삼백칠십만 명 정보가 털린 바로 그 시점, 쿠팡 임원들은 자기 주식부터 수십억 원어치 팔아치웠습니다. 국민 정보를 지키지 못한 기업, 국민을 지킬 생각조차 없는 정부, 지금 삼천삼백칠십만 유권자는 분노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차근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중국 타오바오에서는 쿠팡 계정이 오천 원입니다. 네이버, 거기다가 네이버 계정, 패스 인증 우회, 한국 쇼핑몰 구매 대행까지 줄줄이 팔리고 있습니다. 이건 범죄의 영역을 넘어 산업으로까지 발전되어 있습니다. 중국은 한국의 개인정보를 완전히 상품으로 만들었고 한국 플랫폼의 허술한 보안은 그 상품을 공급하는 창고가 되어버렸습니다. 참 한심한 일이고 불안한 일입니다. 이런 현실을 누가 먼저 알려야 하겠습니까? 바로 저 같은 채널입니다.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계속 들어봐 주십시오. 문제는 중국만이 아닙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유출의 핵심 용의자로 지목된 쿠팡의 전 직원이 현재 중국으로 도주해 있다는 것입니다. 이름, 전화번호, 주소, 이메일, 주문 내역까지 포함된 쿠팡 회원 삼천삼백칠십만 명의 개인정보가 털린 싸이월드와 에스케이텔레콤 사태를 뛰어넘는 역대급 참사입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 대통령은 무엇을 해느냐, 해야 되느냐? 답은 명확합니다. 중국 정부의 즉시 체포와 국내 송환을 공식 요구해야 합니다. 중국의 감시와 수사력을 감안하면 의지만 있다면 하루면 확보가 가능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공식적이고 강력한 송환 요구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 삼천삼백칠십만 명의 정보가 털렸는데도 중국 정부에 말을 못한다면 이 정권은 국민의 기본권보다 중국 눈치를 먼저 보는 친중 쎄쎄 정권이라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는 셈입니다. 이 와중에 쿠팡 내부에서는 더 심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쿠팡이 삼천삼백칠십만 명 개인정보 유출 사실을 발표하기 직전 최고 재무 책임자와 핵심 기술 담당 임원이 자신들이 보유한 주식을 조용히 팔아치웠습니다. 아니, 이 도둑놈들 아닙니까? 씨에프오는 삼십이억 원어치, 기술 담당 전 부사장은 십일억 원어치를 매도했습니다. 이런 천인공노할 놈들이 있습니까? 회사는 사고를 인지한 시점이 십일월 십팔일이라고 했지만 실제 무단 접근은 십일월 육일에 시작됐고 그 십이일 동안 고객 정보는 털렸고 중국에서는 한국인의 디지털 신분이 오천 원짜리로 거래되고 있는데 그 시간에 쿠팡 임원들은 자기 자산을 먼저 보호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우연이라고 변명할 수 있습니까? 기업 윤리는 평소가 아니라 위기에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고객 삼천삼백칠십만 명의 정보가 털린 그 순간 가장 먼저 움직인 건 보안팀이 아니라 임원들의 주식 매도 버튼이었습니다. 한국인의 정보는 시장에서 상품이 되어 조롱받고 있고 임원들은 수십억 원을 챙겨 떠나고 회사는 축소 은폐 의혹까지 자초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 문제가 아닙니다. 기업의 태도 문제입니다. 고객을 비용으로 보느냐 자산으로 보느냐가 여기서 갈립니다. 쿠팡이 보여준 건 단 하나, 고객보다 자기들 먼저, 안전보다 이익 먼저, 책임보다 회피 먼저라는 본색입니다. 이런 참 말로 다 할 수 없는 이런 기업이 일 위 기업이라니 참 한심합니다. 지금 정부 역시 책임을 피할 수 없습니다. 지금 정부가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첫째, 중국 정부의 공식적인 체포 송환 요구를 즉시 전달해야 하고, 두 번째는 국민의 이 차 피해를 막기 위한 종합 대책을 내놔야 하며, 세 번째는 피해 축소 은폐 의혹까지 만들어낸 쿠팡에, 쿠팡에 대해 그에 상응하는 책임을 반드시 물어야 합니다. 이 세 가지가 안 되면 정부는 무능이 아니라 방치입니다. 방치는 국민의 기본권을 포기했다는 뜻입니다. 결론은 매우 단순합니다. 중국이 우리 정보를 훔친 게 핵심이 아닙니다. 쿠팡이 지키지 않았고 이재명 정부가 지킬 의지, 의지가 없었다는 것, 이것이 진짜 문제입니다. 고객을 위해 만든 플랫폼이 아니라 고객을 팔아버린 플랫폼, 국민을 지켜야 할 정부가 아니라 국민을 방치한 정부, 이 현실을 우리가 더 이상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현실을 직시하는 목소리가 필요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정의를 위한 투표입니다. 꼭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